예, 수요 예배는 계속해서 창세기 일 장을 다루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일 장에 보면요, 하나님의 창조의 계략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 순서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순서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을 이렇게 보면서 음, 무슨 음, 어떻게 좀 설명해야 될까? 이 하나님의 창조를 과학적으로 자꾸만 증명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을 내려놓아야 된다. 하나님의 창조가 나중에는 다 과학적으로 증명되어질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인간의 과학은 절대로 하나님의 창조를 다 설명할 수가 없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진화론을 받아들인다든지 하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꾸만 과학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창조를 건드리다가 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잘못된 논리로 빠져들게 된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역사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드러나는가를 설명하고 계시고요. 따라서 하나님의 사역인 것과 하나님의 사역이 아닌 것들을 여러분들이 또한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분별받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했고요. 창세기 일 장 이 절 했고요. 오늘은 음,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부터 오 절, 창조의 첫째 날 전반부만 이렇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창조 첫째 날 어떤 일이 있었을까? 넘겨라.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자, 뭘로 시작됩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옛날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시라고요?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절대적인 명제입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라 뭐 하시는 분이시라고요? 말씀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는요, 하나님은 말씀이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의 본성이 말씀입니다. 그분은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요, 말씀이신 이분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우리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똑똑하게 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사역 자체가 뭐라고요? 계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창조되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계시가 시작되어졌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바로 이렇게 구약의 시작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되죠. 하나님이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이르시되 하나님 가라사대 하심으로 뭐가 시작된다고요? 구약이 시작되잖아요. 자, 근데요, 신약에서도요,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과 이 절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잘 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 뭐, 누구로부터 시작되냐니까요. 이사야 그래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니 그가 내 길을 준비하리라. 자, 여러분 놀랍게도요, 신약의 시작점을 어디다가 둬야 되느냐 라고 하니까요, 마가복음은 누구에게다가 두고 있느냐니까 세례 요한에다가 딱 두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사역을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누구의 길을 준비합니까? 주님 오시는 첩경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근데 이 세례 요한이 언제부터 사역했느냐는 거예요. 언제부터 사역을 했죠? 그거는요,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이 누구에게 임했다고요? 요한에게 임했습니다. 신약이 시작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함으로 신약이 시작되어졌습니다. 더 확실한 증거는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이에요. 율법과 선지자 누구의 때까지고요? 요한의 때까지고요. 율법과 선지자는 뭘 의미합니까? 구약. 맞죠, 그죠? 그 후로부터는 누구로부터는요? 바로 요한 때부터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어집니다.
말씀이 세례요한에게 임하고 그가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누구 오시는 길을, 말씀 되신 그분이 오시는 그 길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하실 그, 그 말씀이, 그쵸? 신약에서도 동일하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래서 우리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는 것처럼 기록되어진 말씀을 보고 듣고 성령이 감동으로 주신 말씀을 우리들이 듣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율법주의 신앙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야 능력 없는 신앙에 빠지지 않습니다. 말씀이 우리들에게 임하기를 기대하고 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의 본질적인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한번 보십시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다고요? 빛이 있으라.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들 속에 빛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빛이 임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빛은요, 자 보십시오 여러분. 빛이 있으라고 할 때 이 빛은요, 태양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태양은 언제 뜹니까? 사 일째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건 태양하고 아무 상관없는 빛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빛이시니. 근데 놀라운 거는요, 이 빛이 있으라는 말씀이 다른 말로 바꾸면 뭐가 되는지 아십니까? 생명이 있으라. 제가 과학자들을 좀 덜먹기 싫은데요, 모든 과학자들이 공히 인정하는 게 무엇입니까? 빛이 생명의 기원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빛이 없다면 뭣도 없다고요? 생명도 없다고요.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빛이 뭐라고 설명합니까? 요한복음에서 보니까요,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뭐가 있다고요? 생명이 있으니. 말씀 안에 생명이 있는데요, 이 생명이 뭐라고요? 사람들의 빛이라고요. 빛이 뭐라고요? 생명이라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다른 말로 바꾸면요, 생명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빛이 시작됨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시작되어졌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빛은 바로 이 생명의 빛이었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 그러하구나 라고 받아들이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의 빛은요, 하나님께서는 빛이 있으라고 하신 이건요, 명령입니다. 그렇죠? 빛이 있으면 좋겠네가 아니고요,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갖다가 우리 입장으로 좀 바꿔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면 뭐라고요? 빛을 받아들이라. 요한복음 일 장에 보니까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빛이 있으라 그랬는데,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뭐하지도 않았다? 영접하지도 않았다. 말씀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그럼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그 빛이 누구인 줄 알고 그 빛을 우리들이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빛 대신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것은요, 선택사항이 아니고 뭐라고요? 명령, 필수적인 사항입니다. 빛이 있으라. 아멘. 그 빛 대신 예수님을 우리들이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음 보십시다. 이 빛은요, 어둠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은 땅이 혼돈하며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그렇게 했습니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 말을 제가 묵상하니까 그때에라는 말로 계속. 언제요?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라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너희가 전에는 무엇이었더니? 어둠이었더니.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우리 영의 상태가 어떠냐고 누군가 물어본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혼돈하고 공허했다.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빛 대신 예수님 만나기 전에 우리의 영의 상태, 우리 인생이 어떻게 했다고요? 혼란스러웠고요, 공허했어요. 혼란스럽지 않으려고 몸부림쳤고요, 공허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쳤을 뿐이에요. 절대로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에 빛 대신 예수님이 내 삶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뭐가 됐다고요? 이 혼란과 공허에서 벗어나게 되어졌다. 여러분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외적인 천지 창조를 통해 가지고 우리 내적인 천지 창조를 또한 설명하고 계신다 하는 요 원리들을 여러분들이 빨리 캐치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 누구 안에서? 주 안에서 빛이라.
왜요? 그 빛이 우리 안에 오셨으니까. 이걸 갖다가 우리가 거듭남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빛은 창조의 시작이요, 계시의 시작이요, 또 무엇의 시작이냐니까요, 질서의 시작이 돼요. 카오스에서 코스모스의 세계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혼란의 시대에서, 그쵸? 뭔가 질서 잡힌 세계로 하나님이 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빛이 있으라 하니까 그 일들이 시작되더라는 것이죠. 뭔가 혼란스럽습니까? 하나님의 빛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빛이 있으라는 말씀은요, 빛을 발하라 라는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또한 개인적으로 말씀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빛이 있으라. 아멘! 또 그것뿐만 어떻게 하라고요? 내가 빛을 발해야 되겠구나 라는 쪽으로 여러분들이 한 걸음 더 나아가셔야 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너희는 뭐라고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산다고 해가지고요, 세상의 어둠 속에 있다고 해서 우리가 어둠 속에 숨어버리면요, 우리는 어둠의 한 일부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빛을 드러내기 시작해야 돼요. 그것을 드러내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중보자리에 앉아가지고 내 심령에 계시의 빛이 선명하게 타오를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의 바람을 불어넣는 거예요. 어디 안에다가? 내 영 안에다가. 그래서 어쩌면 잘 느끼지도 못할 만한 그 불이 계속해서 후후 불어가지고 확장되어가지고 확장되어가지고 막 타오르는 불의 사람들, 멀리서 보면 빛이 보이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빛이 있으라는 말씀을 하면서 또 한 가지 우리들이 마지막으로 정리해야 될 게 빛을 가리는 존재들이 있더라고요. 고린도서 사 장 사 절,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가리는 것들이, 하나님의 빛을 가리는 것들이.
늘 깨어서 경성하지 않으면 언제 우리 마음이 마치 수건을 덮은 것처럼 마음이 덮여져 버립니다. 이전에는 말씀을 읽으면 깨달음이 오고 기도하면 감동이 왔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것이 사라져버렸어요. 그것이 벌써 어떻다고요? 어둠들이 벌써 우리 마음을 가려버린 것이다. 세상 사람들이 그렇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아무리 복음을 전하고 좋은 말씀을 전해도 그들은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요? 이해의 문제가 아니고 영적인 가려움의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예수 이야기하면 자꾸만 싫어하고 화를 내는 거야. 아니 예수님이 지들 돈을 떼먹었어. 싸대기를 때렸어. 왜 그렇게 싫어하느냐고. 싫어할 수밖에 없지. 지들 뒤에 있는 영이 싫으니까. 그래서 예수 이야기만 들어도 화나게 만드니까 영들에 의한 그것들을 우리들이 분별할 수가 있어야 된다. 영적 전쟁은요, 빛과 어둠의 싸움이에요. 빛과 어둠의 싸움. 그런데 그 빛이 어디냐니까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 심령 안에 타오르는 복음의 불, 말씀의 불, 기도의 불, 그 불이요. 이 불을 계속해서 키워놔야 돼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 길게 안 하려고. <laughs> 예, 중요한 것만 이야기하면 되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요, 그 말씀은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이루어지게. 이 원리는 첫째 날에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심에 그대로 되더라. 제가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 깜짝 놀란 게 뭐냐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유효기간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물건 사면 뭐가 있습니까? 유효기간이 있잖아. 하나님의 말씀은 유효기간이 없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시다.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뭐라고 하십니까? 알파와 오메가다. 내가 시작이고 끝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유효기간이 없고 변화도 없다. 하나님의 빛이 있으라 하실 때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자는 그 영혼 안에 빛이 시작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주신 그 말씀으로 여러분 삶에 선포합니다. 빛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안에 있는 어두움들이 물러가는 그 빛이 여러분 삶 가운데 나타날지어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 영혼 안에 받기 시작할 때에 여러분들이 창조의 첫째 날이 여러분 영혼 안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내가 변화되어야 되겠다라고 노력해서 변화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에 임하면서 변화는 시작된다. 어두움 안에서 내 스스로가 벗어나려고 아무리 몸부림쳐도 어둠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누가 임하실 때? 빛이신 예수님이 내 삶 가운데 임하실 때에 나는 비로소 어둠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어떤 때는 상황적으로 보면 말씀과 반대로 가는 것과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살아있고요. 하나님 말씀은요, 능력이 있고요. 하나님 말씀은 스스로 이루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우리들이 놓지 않는 것. 그 말씀을 굳세게 붙드는 것. 그래서 우리들은 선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이다? 이루실 것이다! 하고 선포하는 것이 뭐라고요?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아멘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어지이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렇죠? 하나님 말씀에 아멘 하는 것이 믿음이잖아. 오늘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을 듣는 우리 가족들에게 선포합니다. 빛이 있을지어다. 앞이 보이지 아니하고 혼란스럽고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여러분 상황 속에 하나님의 빛이 있을지어다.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뭔가 기도의 응답이 오지 아니하고 혼란스러운 그때도 지금 제가 선포합니다. 빛이 있을지어다. 또한 여러분 스스로가 그런 상황들 속에서 선포하십시오. 빛이 있으라. 산에 갔다가 어두움 가운데 길을 잃어버렸던 사람들이 무엇만 있으면요, 랜턴만 있으면 길을 찾아서 내려올 수 있어요. 빛이 있으라.
이사야서 사십 장 육 절과 팔 절 제가 읽고 오늘 설교 말씀을 마칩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가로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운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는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다 같이 통성 기도함으로 오늘 시간들을 마치려고 합니다. 저는 생명의 샘교회에 성령님의 강력한 기운이 임해야 된다라고 믿습니다. 그것은 기도하는 자가 계속해서 기도의 호흡을 교회 가운데 불어넣어야 됩니다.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호흡들 위에 운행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정말 땅이 흔들리는, 이 본땅이 흔들릴 만큼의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가 강력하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방송을 통해서도 함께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가족들은 그 자리에서 강력하게 부르짖으십시다. 성령님, 우리 교회를 인공호흡하여 주십시오. 영적인 호흡을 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이 생명의 샘교회의 위대한 오순절이 시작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오.